월스트리트 저널이 긴급 속보를 터뜨렸습니다. 이번 십일월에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가 미국 내 모든 공장에서 중국산 부품 완전 배제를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고율 관세 폭탄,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그리고 세액공제 탈락. 미중 공급망 전쟁이 격화되면서 테슬라는 일 년에서 이 년 내 모든 중국 부품을 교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대체 공급망의 핵심에 대한민국 배터리 기술이 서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 기술들을 보유한 선진국인지 알려지게 됩니다. 또한 댓글로 한국 배터리 기술 자랑스럽다 또는 공급망 전쟁의 승자는 대한민국과 같이 한국을 응원하는 말을 남겨주세요. 중국과 미국을 포함한 외국 시청자분들에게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보여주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론 리우 마흔다섯 살 중국계 미국인이자 테슬라 상하이 공장 기술 책임자였습니다. 중국 기술을 믿었고 한국은 그저 따라오는 나라일 뿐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미중 공급망 전쟁이 터지고 엘에프피 배터리 대란이 시작되던 그날 제 앞에 한국 배터리 기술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기술자의 자존심 붕괴, 그리고 그 폐허 위에서 발견한 대한민국의 진짜 실력입니다. 중국의 배터리 시스템, 부품 공급망, 그 모든 것이 제가 이십 년 청춘을 바친 신뢰의 대상이었습니다. 닝더스다이의 엘에프피 배터리, 사천성의 희토류 가공 기술, 광둥성의 정밀 부품 제조. 저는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한국? 그냥 중국 기술 따라가며 싸게 파는 나라일 뿐이지. 삼성이나 엘지는 그저 우리 부품 조립하는 곳 아닙니까? 제 마음 깊이 새겨진 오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 중국 정부가 희토류와 자석 수출 제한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일주일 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부품의 고율 관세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배터리 가격은 하루가 다르게 치솟았고 공급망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흘 동안 제 휴대폰은 불이 났습니다. 공급업체들의 비명 같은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부품 가격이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납기를 맞출 수 없습니다. 정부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저는 밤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본사에서 긴급 화상회의가 소집됐습니다. 미국에서 생산하는 모든 차량에 중국 부품을 쓰지 않겠습니다. 향후 일 년에서 이 년 내 완전 교체합니다. 최고경영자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화면 너머로 본사 임원들의 차가운 시선을 느꼈습니다. 그 결단의 최전선에 제 이름이 있었습니다. 상하이 공장 기술 책임자로서 저는 중국 공급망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사백여 개의 협력사, 수천 개의 부품 라인. 그런데 이제 그 모든 것을 버리라는 겁니까? 중국의 탄탄했던 시스템이 정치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지자 저 또한 허탈하게 주저앉았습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제 전문성이, 제 인맥이, 제 자부심이 하루아침에 쓸모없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임시 대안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그저 중국 기술 못 쓸 때 잠깐 땜질할 곳. 하지만 그 생각마저 조만간 산산조각 날이란 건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본사에서 이메일이 날아왔습니다. 한국 배터리 공장 긴급 현장 실사. 아론 리우 책임자, 일주일 내 대체 공급망 보고서 제출. 한국이라니. 제 손이 떨렸고 뺨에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한국 도착 첫날, 저는 충남 천안의 한 배터리 공장 앞에 섰습니다. 본사의 냉정한 지시였습니다. 한번 보고 판단하라. 중국 없이 미국 공장을 돌릴 수 있는지. 공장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뭔가 달랐습니다. 상하이 공장에서 익숙했던 시끄러운 기계음, 사람들이 뛰어다니는 혼잡함. 그런 건 없었습니다. 대신 정밀하게 통제된 정적이 흘렀습니다. 라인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한국 엔지니어가 저를 안내했습니다. 배터리 셀 생산 라인마다 불량품을 즉시 걸러내는 자동화 센서가 빛을 뿜고 있었습니다. 각 셀의 온도, 압력, 전압 데이터가 초단위로 모니터에 표시됐습니다. 상하이에서는 시간 단위로 체크하던 것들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제 머릿속에서 의문이 피어올랐습니다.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 하나로 부품 원산지까지 역추적합니다. 불량이 발생하면 삼십 분 안에 원인을 찾아냅니다. 삼십 분? 상하이에서는 불량 원인 찾는 데 며칠씩 걸렸습니다. 저는 무언가 단단한 벽이 머릿속에서 금이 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체계였습니다.
저는 라인 끝까지 걸었습니다. 시트 커버, 금속 케이싱, 엘에프피 배터리 셀까지 모든 공정이 하나의 거대한 데이터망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중국 공급망을 신뢰했던 이유는 물량이었습니다. 빠르고 싸고 많이. 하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정밀하고 추적 가능하고 예측 가능했습니다. 제 안의 자부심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내가 한국을 무시했던 이유가 이제 하나도 남지 않았구나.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건 아마 시범 라인일 거야. 실제 양산 체제는 다를 거야. 제 마지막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때 엔지니어가 태블릿을 보여줬습니다. 저희 이 라인에서 생산한 배터리 셀, 이미 미국 네바다주 테슬라 시험 공장에 납품 테스트 중입니다. 결과 보셨습니까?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본사가 이미 한국 배터리를 테스트하고 있었다는 겁니까? 저한테는 한마디도 없이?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본사는 저를 조사하러 보낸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결정을 내렸고 저한테 확인받으러 보낸 겁니다. 제 노트북 화면에 본사 이메일 알림이 떴습니다. 한국 배터리 설비, 미국 캘리포니아 공장 공급 가능 여부 즉시 보고 바람. 제 손이 떨렸습니다. 일주일 뒤 본사가 전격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 라인에서 생산한 배터리와 부품을 미국 내 모든 공장에 즉시 적용하라. 저는 보고서도 제출하기 전이었습니다. 본사는 이미 테스트 결과를 받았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적인 데이터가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미국 시장용 테슬라 차량에 사용될 핵심 부품의 납기와 품질 모두 중국산 대비 월등했습니다. 납기는 사십 퍼센트 단축, 불량률은 육십오 퍼센트 감소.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엘에프피 배터리 문제에서 결정타가 나왔습니다. 중국산 배터리는 미국 의회가 정한 전기차 세액 공제 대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의 고율 관세까지 붙었습니다. 한 대당 오천 달러 추가 비용. 이건 사업이 아니라 자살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산 배터리는 세액 공제 대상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국 네바다주에 건설 중인 한국 배터리 공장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본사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에서 대체 가능하다. 저는 본사 긴급 프레젠테이션 자리에 섰습니다. 부사장, 최고 재무 책임자, 법무팀. 모두의 눈이 저를 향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한국 기술 없으면 우리 미국 시장 못 버팁니다. 회의실이 정적에 빠졌습니다. 이십 년간 중국 공급망을 신봉했던 제가 이제 한국을 옹호하고 있었습니다. 부사장이 물었습니다. 리우 책임자, 확신합니까? 저는 한국 공장에서 찍어온 데이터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확신합니다. 중국은 물량으로 승부했지만 한국은 시스템으로 승부합니다. 미중 지정학 리스크가 계속되는 한 한국만이 답입니다. 그날 회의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테슬라 미국 공장 라인 전체를 한국 부품 중심으로 재편한다. 일 년 내 중국 부품 비중을 팔십 퍼센트 감축한다. 그리고 저는 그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임명됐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중국 기술을 믿었던 제가 이제 한국 기술의 전도사가 된 겁니다. 미중 간 공급망 대결이 치열해지는 순간 한국은 더 이상 대체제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핵심이었습니다. 제 과거의 오만함이 부끄러웠습니다. 삼성, 엘지, 에스케이. 제가 조립공장이라고 무시했던 그 이름들이 이제 테슬라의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 이메일함에 극비 문서가 도착했습니다. 테슬라 미국 공장 한국 부품 전환 로드맵. 저는 그 문서를 열었고 손이 떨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테슬라가 전 세계를 향해 공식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 생산 차량의 배터리 및 핵심 부품 공급선을 한국으로 전환합니다. 중국 의존도를 완전히 탈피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파이낸셜 타임스, 로이터. 전 세계 언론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미중 공급망 전쟁의 최대 수혜자로 떠올랐다. 저는 테슬라 본사 투자자 설명회 무대에 섰습니다. 삼백여 명의 글로벌 투자자와 언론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미국 시장을 지키려면 한국 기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품 교체가 아닙니다. 공급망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저는 스크린에 그래프를 띄웠습니다. 한국 기업들과 협력해 구축한 배터리 라인, 실시간 품질 추적 시스템, 그리고 미국 네바다주에 건설 중인 합작 공장. 숫자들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중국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중국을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의 공급망 다변화 정책, 기업들의 기술 투자, 그리고 무엇보다 시스템의 신뢰성. 이 세 가지가 테슬라의 선택을 이끌었습니다. 제 말에 투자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중국 반발은 없습니까? 비용은 얼마나 증가합니까? 저는 차분히 답했습니다. 중국 리스크를 제거하는 것 자체가 비용 절감입니다. 한국 부품은 품질 보증, 납기 준수, 지정학적 안정성까지 제공합니다. 회의가 끝난 뒤 한 투자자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리우 책임자, 당신은 중국계 아닙니까? 이 결정이 쉽지 않았을 텐데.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엔지니어입니다. 데이터를 믿습니다. 한국 기술이 더 나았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뉴스를 봤습니다. 테슬라 한국행, 글로벌 공급망 지각 변동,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 급등, 미중 디커플링 시대, 한국이 최대 승자. 세계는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누군가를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중국 기술을 신봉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압니다. 진짜 기술은 물량이 아니라 시스템이고, 진짜 신뢰는 가격이 아니라 품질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한국이 증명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중국 공급망의 책임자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기술이 세계를 바꾸는 역사의 증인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이야기는 실제 뉴스에 기반한 감동 사연입니다. 한 기술자의 오만함이 무너지고, 한 기업의 공급망이 뒤바뀌고, 한 나라의 기술이 세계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거인의 싸움 속에서 대한민국이 기술과 시스템으로 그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중국 기술을 맹신했던 아론 리우는 한국 배터리 공장에서 진짜 기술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물량이 아닌 정밀도, 가격이 아닌 신뢰성. 그것이 대한민국 기술의 힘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이 자랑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한국 배터리 기술이 세계를 바꾼다 또는 미중 전쟁 속 한국의 승리라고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이 일으킨 또 다른 기술 혁명의 순간을 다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